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 장 전반부에서 어, 바울은 사도로서 교회로부터 생계를 부양할, 어, 부양받을 수 있는 권리마저 스스로 포기했음을 밝히고 있는데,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다른 사도들처럼 교회의 지원을 받으며 베드로처럼 아내도 함께 다니며 교회의 지원을 받을 권리가 없겠느냐라고 하며 자신에게도 이러한 권리가 있다는 것을 어, 표명하였습니다. 이것은 율법에도 나와 있듯이 복음의 사역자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당연한 권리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러한 권리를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다라고 십이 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지장을 주지 않도록 모든 궁핍이나 어려움을 참고 자신의 권리를 스스로 내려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았을 뿐만 아니라 바울은 스스로 모든 사람의 종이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었습니다. 그 자신이 결코 율법에 매여 있지 않고 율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지만, 그러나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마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처럼 율법과 유대인의 전통을 존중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 없는 사람들, 즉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에게는 율법 없는 자, 자와 같이 되었다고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의 문화나 관습을 존중하면서 그들의 친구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이유 또한 율법 없는 사람을 얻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마, 어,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바울은 약한 자들에게 약한 자같이 되었고, 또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되었고, 이방인들에게는 이방인들과 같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이유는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하여서. 또 바울은 자유를 내려놓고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고, 스스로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고난과 궁핍을 참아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 이 모든 행위나 판단의 기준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는 것이 없으며 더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에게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의 스스로 자신의 자유나 권리를 포기하였던 이유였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소명이고 존재의 근거이며 존재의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 전파에 정진하며 그 사명에 집중하는 이유를 바울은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운동 경기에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바울은 당시 운동 경기의 비유를 들어서 절제에 대해 직접적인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고린도 지역에는 삼 년마다 이스트미안 경기라는 것이 개최되었는데, 이는 올림피안 경기, 또 피티안 경기, 네미안 경기와 함께 헬라의 사 대 경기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스트미안 경기에서는 주로 달리기나 경마와 또 격투기 등의 경기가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서 선수들은 미리 십 개월 전부터 합숙 훈련을 하-, 하는가 하면 기후에 상관이 없이 고된 훈련과 또 주인들의 수많은 매를 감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승리를 위해서 음식을 삼가며 술을 끊고 이성과의 접촉을 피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경기에 참여하는 모든 선수 간의 경쟁의식은 정말 대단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이들은 단 한 번의 영광스러운 그 승리의 날을 위해서 철저히 금욕과 절제와 극기의 훈련을 쌓았던 것입니다. 거기서 우승하는 사람에게는 월계관이 수여됐고 그것은 고린도인의 최고의 영예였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며칠 지나면 시들어 말라버리게 될 이 승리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도 이토록 훈련하고 절제하는데, 하물며 영적인 싸움, 다시 말해서 신앙의 승리를 거두고 하나님 앞에서 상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절제가 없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운동장에서 달리기 경기에 참가한 사람들이 다 같이 힘써 달릴지라도 상을 받는 사람은 일 등을 한 한 사람입니다. 단 한 사람에게 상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모든 참가자는 그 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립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운동 경기에서도 일 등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는데 하물며 그리스도인의 삶 역시 마찬가지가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오직 한 사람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많은 복음 전파자 중에 일 등을 한 그 한 사람만이 상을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운동 경기에 참가하는 모든 사람이 일 등에만 주어지는 그 상을 얻기 위해서 최고의 훈련에 집중하고 또 최선을 다하여서 달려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 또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역시 그와 같은 마음과 태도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모든 성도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목표를 향해 여전히 달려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이며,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당시 고린도 교인들은 그야말로 다 된 것처럼, 다시 말해서 더 이상 영적 진보가 필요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가 하면 영적으로 교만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들이 여전히 과거를 떨쳐버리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야만 하는 그러한 존재이며 절제함으로 신앙생활의 향상을 이루어가야 하는 그러한 사람들임을 보여주고자 이러한 비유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원히 녹슬지 않고 시들지 않을 영생의 면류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먼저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절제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멘. 이기기를 다투는 자는 헬라어로 호 아고노, 아고니조메이스라고 하는데, 아고니조마에서 파생된 말로서 본문에서는 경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모든 경기에서 이기는 자에게 면류관을 주는데 그 면류관은 시간이 지나면 마르고 마침내 썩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면류관은 솔잎이나 파슬리 혹은 야생 월계수나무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런 면류관들이 전 헬라 세계에서는 전, 어, 가장 선망받는 명예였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면류관이 상징하는 명예나 영광 또한 결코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잊혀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면류관을 썩을 승리자의 관이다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썩어져 없어질 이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도 사람들은 경기에서 우승하려고 최선을 다해 경쟁하는데, 이 승리를 위해서 사람들은 모든 일에 있어서 절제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음식도 절제하고 쾌락도 절제하고 시간을 아끼고 모든 일에 있어서 자신을 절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절제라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처럼 자기를 사랑하고 또 돈을 사랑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절제가 없는 세상에서 절제한다는 것은 더욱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에게 절제를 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절제 능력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학습되고 훈련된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야로 말씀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승리를 위해서 분명한 방향과 목표 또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여기서 향방 없는 이란 말은 헬라어로 아델로스라고 하는데 목표 없는 또 불분명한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달리기 선수가 달리는데 그냥 달리지는 않습니다. 분명한 방향과 목표를 향해서 전력 질주하며 달려갑니다. 그리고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했는데 이것은 권투 선수가 시합을 하기 전에 상대방이 없이 혼자서 연습하는 것을 표현한 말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싸움이 상대방이 없는 공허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대적이 있는 싸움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은 권투 선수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직시하고 분명한 목표에 가격을 해야 하는 것 같이 바울 자신은 분명한 목표를 갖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분명한 목표는 복음의 전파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바울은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달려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목표를 향해서 주먹을 뻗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렇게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지, 또 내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과연 무엇인지 분명한 고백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 목표에 집중하고 또한 그 모든 것을 참고 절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오 절 끝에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면류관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고 결국 썩어 없어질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추구하는 면류관은 영원히 썩지 않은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면류관에 대해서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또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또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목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헬라의 운동선수들은 썩을 면류관을 목표로 절제하고 훈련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썩지 않을 영광의 면류관을 목표로 훈련하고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절제하고 인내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이 권투 경기에서 허공을 치지 않고 상대의 목표 타점을 가격해야 함을 말하다가 자신의 몸을 쳐 복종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기 통제가 승리를 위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에 해당하는 원문의 뜻은 눈 아래 얼굴을 가격하다라는 뜻입니다. 권투선수는 상대를 가격해야 하지만 상대가 아닌 자신을 가격한다는 것은 자기 통제를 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바울이 자기 통제를 하는 이유는 신앙의 목표를 향해서 잘 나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절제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에 빠지게 않기 위함입니다. 우리 역시 아무리 신앙의 경주를 잘한다 할지라도 자기 통제를 하지 못할 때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의 몸은 사용하기에 따라서 죄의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의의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몸이 오직 의의 도구로만 사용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몸 그 자체가 악한 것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몸을 아무렇게나 방치한다는 것은 곧 그 몸이 죄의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을 방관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그렇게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겠다, 복종을 시킨다고 했을까요? 바울은 그 이유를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전달자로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 했다 하더라도 내가 도리어 버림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버림을 당한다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도키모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는 도키마조에서 파생된 말로 조사를 받거나 시험을 치러서 불합격자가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자기 스스로가 불합격자가 될까봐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지금 그가 두려워하는 것에 관해서 두 가지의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는 상을 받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상을 받을 수 없는 자, 없는 자격을 상실한 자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또 두 번째는 구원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자가 될 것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복음 전파, 자신은 복음을 전파하면서도 자기 몸을 복종시키는 절제에 실패한다면 장차 자신이 상급받기에 부적합한 자로 판명되지 않을까 두려워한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염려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가 자기가 항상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그 쓰임받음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으로 그렇게 서서 부르심의 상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그의 인생의 최고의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고 고백할 정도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날마다 죽는다는 이 고백은 결국 날마다 새롭게 거듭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날마다 자기를 점검하고 날마다 자기를 바르게 세우고 날마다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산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는 오랫동안 쓰임받을 수가 있었고 크게 쓰임받을 수 있었으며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일꾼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고 흡족히 여기시며 마음껏 주의 일을 맡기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십니까? 아니면 분명한 목표도 없이 세월을 허송하며 자신의 육체적 욕구에 쫓겨 살아가는 그러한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기에 적합한 합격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처럼 썩지 않을 영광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모든 일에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정하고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여서 달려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부분의 교회에서 일어난 갈등은 앞장서서 하는 일꾼들 사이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막 믿은 새 가족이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중요한 직분을 받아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갈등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없어서도 아니고 은사가 없어서도 아니고 훈련이 안 되어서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교회에서 사역하는 일꾼들이 바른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반드시 갈등과 문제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일하면 너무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함께 일하면 너무 부담스러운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일이 순조롭게 추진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때문에 일이 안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런 사람이 되라고 귀중한 직분을 주셔서 사명을 맡겨주신 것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어떤 일에 투입되더라도 꼭 필요한 사람이 되고 또 어떤 사람과 함께 사역을 해도 행복하게 사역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나 때문에 더욱 힘있고 강, 어, 강건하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포함한 고린도전서 구 장은 우리에게 사명자의 바른 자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먼저 겸손히 다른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는 아름다운 종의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참아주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서 모든 사람과 함께 복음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둘째로 반드시 싸워 이겨야 할 경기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누구와의 싸움입니까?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분명한 목표 없이 세월을 허송하며 자기 욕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닌 자기 몸을 쳐서 복종시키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합당한 합격 판정을 받는 그러한 일꾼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할까요? 바로 우리에겐 썩을 면류관이 아닌 썩지 않을 영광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오늘 모든 일에 절제하며 치열하게 자기와의 싸움에 승리하고 분명한 목표와 방향을 정하고 여기에 온전히 집중하며 달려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직분이 있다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다면 이런 자세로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정말 겸손히 다른 사람들과 협력할 줄 아는 아름다운 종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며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일꾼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 참된 사명자의 자세를 회복하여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일, 일꾼들이 되고, 또 모든 사람이 함께 사역하고 싶어하는 그러한 소중한 동역자로서 세워지는 믿음의 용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결단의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